라임튜브.
안녕 친구들, 라임이에요. 오늘은 귀여운 고양이 가족을 그려볼게요. 엄마 고양이를 먼저 그려볼게요. 라임 매직! 엄마 고양이가 메롱을 하고 있어요. 아우 귀여워. 엄마 고양이를 그렸으니까 이번엔 아기 고양이를 그려볼게요. 라임 매직! 어? 아기 고양이가 배가 고픈가 봐요. 그러면 이번엔 고양이 간식을 그려봅시다. 간식을 다 그렸으면 이번엔 오빠 고양이를 그려봅시다. 라임 매직! 고양이가 심심할까봐 털실도 그려줄게요. 엄마 고양이는 치즈냥이로 칠해줄게요. 엄마 고양이를 색칠해보니까 성격이 참 밝아 보여요. 검정색으로 엄마 고양이의 테두리를 한 번 더 칠해줄게요. 다음으로 오빠 고양이도 한 번 더 칠해주고요. 아기 고양이도 한 번 더 칠해줍니다. 엄마 고양이의 귀속은 핑크색으로 칠해줄게요. 엄마 고양이에 있는 눈과 무늬는 모두 노란색으로 칠해줄게요. 또 엄마 고양이의 목걸이는 청록색으로 칠해줍니다. 엄마 고양이의 머리는 빨간색으로 염색시켜주고요. 잘 보이도록 테두리를 한 번 더 칠해줍니다.
다음으로 아기 고양이의 눈은 핑크색으로 칠해주고 빨간색으로 아기 고양이의 리본을 칠해줍니다. 아기 고양이가 엄마랑 닮아서 노란색이네요. 앞발과 귀는 핑크색으로 칠해줍니다. 고양이들이 배가 고프지 않게 간식도 빨리빨리 칠해줍니다. 우와, 맛있겠다, 냥! 이번에는 오빠 고양이를 칠해줄게요. 오빠 고양이의 몸은 초록색으로 칠해줍니다. 엄마랑 똑같이 노란색으로 몸에 무늬를 칠해줍니다. 라임 매직! 아기 고양이와 오빠 고양이가 숨바꼭질을 하고 있나봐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매직 드로잉으로 또 만나요. 안녕!